조물주가 첫 번째로 소를 만들고 말하기를 너는 60년만 살아라. 단 사람을 위해 평생 일만 해야 한다. 그러자 소는 60년은 너무 많으니 30년만 살겠다고 했다. 두 번째로 개를 만들고 말하기를 너는 30년만 살아라. 단 사람들을 위해 평생 집만 지켜라. 그러자 개는 30년은 너무 길으니 15년만 살겠다고 했다. 세 번째로 원숭이를 만들고 말하길 너는 30년만 살아라. 단 사람들을 위해 평생 재롱을 떨어라. 그러자 원숭이도 30년은 너무 길고 15년만 살겠다고 했다. 네 번째로 사람을 만들고 말하길 너는 25년만 살아라. 단 너한테는 생각할 수 있는 머리를 주겠다. 그러자 사람이 조물주에게 말하기를 그럼 소가 버린 30년, 개가 버린 15년, 원숭이가 버린 15년을 다 주세요 라고 말했다. 그래서 사람은 태어나서 25살까지는 주어진 시간을 그냥 저냥 살고 소가 버린 30년으로 55살까지 소같이 일만 하고 개가 버린 15년으로 70살까지는 퇴직하고 개처럼 집 보며 살고 원숭이가 버린 15년으로 85살까지는 손자 손녀 앞에서 원숭이처럼 재롱을 떨며 살게 되었다. 그래서 성현 군자께서 말씀하시길 늙어서 생각하니 만사가 아무것도 아니며 걱정이 태산 같으나 한번 소리쳐 웃으면 그만인 것을. 인생사 모두 빈손으로 왔다가 빈손으로 가는 것. 죽는 그날까지 건강하게 살다 가야 합니다.